친애하는 고객 서비스 센터께, 아, 저는 글을 쓰고 있습니다. 모모에 관해서요. 저의 잡지 구독에 관해서요. 아, 현재 에, 저는 그래야만 합니다. 일 년 넘게 지속해야 됩니다. 저의 구독을요. Economy Tomorrow 그 지에 대한. 어, 그리고 그러고 싶네요. 계속하고 싶습니다. 어, 저의 구독을요. 왜냐하면 제가 즐겨왔기 때문이죠. 잡지를 여러 해 동안요. 불행히도 모모 때문에, 저의 안 좋은 시력 때문에 저는 곤란함을 겪습니다. 읽는 것에 당신의 잡지를요. 제 의사가 저에게 말해줬어요. 모모라고. 제가 필요하다라고 말이죠. 찾는 걸 필요로 한다라고 말이죠. 커다란 인쇄본의 잡지와 책을요. 저는 그러고 싶습니다. 알고 싶어요. 인지 아닌지를요. 있는지를요. 예? 커다란 인쇄 버전이 당신의 잡지에. 아, 제발 저에게 연락을 해 주십시오. 만약에 이게 어떤 것이라면 당신이 제공할 수 있는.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신 거요. 전 정말 기대합니다. 듣는 것을요. 당신으로부터 곧. 마음을 담아 마틴 그레이 올림. 잡지에 큰 글자판이 있는지를 문의하기 위해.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요. 모모 말고는, 제출하는 거 말고는 저의 개인적인 회상을요. 벨빌이라고 하는 곳에 이틀이 지나가 버렸습니다. 모모 하기 전에, 프리글 선생님께서 돌려주시기 전에요. 성적이 매겨진 과제물을. 그리고 그는 돌려주었습니다. 모든 사람의 것을요. 그것만 빼고요. 제 거 빼고요. 저는요, 초조하게 기다렸습니다. 명령을요. 잠깐 들려라 라는 명령, 프리글 선생님에게 즉각적으로 학교 마치고 나서 말입니다. 참교육을 위해. 그때 저는 봤습니다. 그가 들어 올리는 걸요. 제 과제물을 그의 탁자로부터. 아, 그리고 치는 거, 두드리는 것을 봤습니다. 전체 반의 관심을 얻기 위해서. 아, 여러분, 그가 말했습니다. 아, 저는 읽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 에세이를요. 아, 이거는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아, 예술, 아, 스파게티 먹기의 예술. 그리고 그는 시작을 했습니다. 읽기를, 내 글을. 그는 읽고 있었다. 나의 말을 큰 소리로 전체 반 교실에게 읽어줬다. 그뿐만 아니라 전체 교실은 듣고 있었다. 주의 깊게. 그때 어떤 아이가 웃었다. 그리고 나서 전체 반이 웃었다.
그리고 아니었다. 경멸이나 조소, 비웃음이 아니라, 그게 아니라 진정으로 열린 마음으로 된 기쁨이었다. 나는 내 최선을 다했다. 피하려고 보여주는 거, 기쁨을. 그런데 그것은, 내가 느끼고 있었던 그것은 순수한 황홀감이었다. 이러한 깜짝 놀라게 하는 시연에 대한 황홀감이었다. 그것이 어떤 시연이냐 하면 나의 말, 나의 글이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다. 사람들을 웃게 만들 수 있는, 초조하다가 기쁘게 된. 우리는 보통 쉰다. 오로지 그때 우리가 정말로 필요할 때 스위치를 꺼버리는 거. 그리고 그때 이런 일이 발생하는 바로 그때 우리는 종종 너무 심하게 피곤하게 되거나 아프거나 그리고 절실한 필요성이 있게 된다. 회복이라는 것에. 나만을 위한 시간이라는 것은 복잡하다. 모모에 의해서 그 부정적인 모모와의 연관성, 연상, 이걸 통해서 뭐 현실 도피, 죄책감, 그리고 후회, 뭐뿐만 아니라 압도한다라든가 스트레스라든가 그리고 피로감이라는 것뿐만 아니라 모든 이러한 부정적인 함축은 의미한다. 우리가 그런 성향이 있다는 거. 멀찌감치 그것으로부터 떨어지려는 성향이 있다는 거. 자, 이제 내가 막 그러려고 한다. 바꾸려고 한다. 당신의 인식을, 그 중요성에 대한 인식을 나만을 위한 시간의 또 설득하려고 한다. 당신에게 뭐뭐라고, 당신은 그것을 봐야만 한다라고, 아주 중요하다라고, 당신의 건강, 행복을 위해. 취급해라, 여겨라. 이것을 허락으로 여겨라. 따로 좀 챙겨둬야 할 어떤 시간을 당신 자신만을 위한. 우리의 필요성, 시간에 대한 필요성, 우리가 선택한 것을 할 그런 시간에 대한 우리의 필요성은 점점 점점 급박해지게 된다. 뭐뭐 안에서 너무 심하게 연결되어지고 압도당하고 그리고 너무 지나친 자극을 받게 되는 세상에서 나를 위한 시간의 중요성을 인식해야 한다.
아마 더 나쁘다. 뭐뭐보다, 시도하는 것보다. 안 좋은 소식을 먼저 말하려고 시도하는 것보다 더 나쁘다. 시도하는 것이. 그것을 완화시키거나 아니면 단순하게 그것을 전혀 처리하지 않으려고 시도하는 것이. 이러한 침묵 효과는 이게 한 용어인데 조합되어진 심리학자들에 의해서 시드니 로전이라는 사람과 에이브러햄 테서라는 사람에 의해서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대에 이런 침묵 효과가 발생하게 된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원하기 때문이다. 피하는 것을 되는 거. 목표물이 다른 사람의 부정적인 감정들에. 우리 모두는 기회를 가지고 있다. 이끌 수 있는 변화를. 그런데 그것은 종종 요구한다. 우리로부터 용기를 전달할 수 있는 안 좋은 소식. 우리의 상급자에게. 우리는 원하지 않는다. 되는 거. 그 순진한 아무것도 모르는 메신저가 되는 걸 원치 않는다. 쓰러져 버리는 모모 앞에서 사선. 한마디로 이제 최전선에서. 그랬을 적에 우리의 생존의 본능이 가동하는 걸 시작할 적에 우리는 짓밟아 버릴 수 있다. 묵살하거나 무시할 수 있다. 우리의 용기를 뭐뭐 할 때까지 그 진실, 상황의 진실이 희석되어질 때까지. 어, 침묵 효과 그리고 그 결과로 나오는 걸러내기라고 하는 것은 가질 수 있다. 파괴적인 효과를 가파른 계급 체계에서 라고 글을 쓴다. 로버트 서튼이란 사람이 조직 심리학자인. 그거 시작하는 거 안 좋은 소식으로 시작하는 건 되어진다. 점점 더 만족스럽고 좀 괜찮게 되어진다. 뭐뭐 할수록 그것이 계급으로 올라갈수록. 왜냐하면 그 이후에 각각의 상급자가 들은 이후에 그 소식을 그 또는 그녀의 부하로부터 그 또는 그녀는 만든다. 그게 그렇게 들리게끔 약간 덜 안 좋게 들리게끔 뭐뭐 전에 통과시키기 전에 그것을 그 연쇄 연속체로 올려버리기 전에 사람, 그 사람이 욕을 퍼먹는 사람 보고한 것에 대해서 불쾌한 소식을.
대부분의 부모들은 생각한다. 뭐뭐라고. 만약 그들의 아이들이 그냥 잘 행동하고 처신한다면 우리가 침착함을 유지할 수가 있다. 부모로서 라고. 진실은 뭐뭐라는 것이다. 관리하는 거. 우리 자신의 감정들 그리고 행동들을 관리하는 것이야말로 허용해주는 것이다. 우리로 하여금 느끼게끔 평화롭다라고. 부모로서. 궁극적으로 우리는 통제할 수 없다. 우리 아이들을 또는 장애물들을 그들이 직면하게 될. 그게 아니라 우리는 항상 통제할 수 있을 뿐이다. 우리 자신의 행동을. 양육하기는 그것에 관한 것이 아니다. 그거 우리 아이들이 무슨 짓을 하는지 그것에 관한 것이 아니라 그게 아니라 모모에 관한 것이다. 어떻게 우리가 반응하는 것에 관한 것이다. 사실 대부분의 것은 그거 우리가 부르는데 양육하기라고 부르는 그것의 대부분은 일어나고 발생하지 않는다. 누구누구 사이에서 한 부모와 아이 사이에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그게 아니라 그 안에서 발생하는 것이다. 부모의 안에서 뭐뭐 할 적에 폭풍우가 막 일어나려고 할 적에 한 부모의 반응은 둘 중 하나일 것이다. 그것을 진정시키거나 또는 촉발시키는 것이다. 최대 크기의 쓰나미를. 침착한 상태를 유지한다라고 하는 거, 뭐뭐 할 정도로 충분히 어, 반응할 정도로 건설적으로 모든 그런 유치하고 아이 같은 행동에 그리고 또 그 폭풍과도 같은 감정들 그 뒤에 있는 그렇게 머무는 것이 필요로 한다. 뭐뭐라는 점을 우리가 당연히 성장해야 된다라는 거 역시 만약 우리가 쓸 수 있다면 그런 시기들을 그때가 언제냐면 우리의 버튼이 눌러지는 시기 성찰하기 위해서 그냥 반응하기 위해서가 아닌 그럼 우리는 알아차릴 수 있다. 언제 우리가 잃어버리는지 평정심을 그리고 방향키를 돌릴 수 있다. 우리 스스로의 방향키를 다시 제자리로 돌려놓을 수가 있다. 이러한 내부적인 성장은 가장 힘든 작업이다. 이 세상에서. 하지만 그것은 가능하게 해주는 것이다. 당신으로 하여금 되는 거. 더욱더 평화로운 부모, 평온한 부모가 되도록 하루하루.
부모의 내적 성장을 통한 평정심 유지가 양육에 중요하다. 우리는 이미 알게 되었다, 지켜보았다, 뭐뭐라는 점을. 학습이라고 하는 것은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거. 행해졌을 때 규칙적인 간격으로 뭐뭐라기보다는 쑤셔 넣는 것이라기보다는 전체 수업을 하루 만에. 우리는 그러는 게 차라리 더 낫다. 퍼뜨리는 거, 분산시키는 거, 배우는 거를. 이유는 간단하다. 매일 밤 우리의 뇌는 공고히 한다. 통합 정리한다. 그것이 배웠었던 것, 낮 동안에. 이것은 하나이다. 뭐뭐 중에 하나이다. 가장 중요한 신경과학의 발견들 중에 하나이다. 지난 삼십 년의. 잠은 아니다. 단순하게 한 기간이 아니다. 비활성의 기간이 아니다. 또는 쓰레기 수집 기간이 아니다. 모모의 쓰레기 부산물의 수집 기간. 그거를 뇌가 축적했었던 그동안에, 우리가 깨어있는 동안에 그 정반대다. 그 동안에, 우리가 자는 동안에 우리의 뇌는 활동적인 상태로 남아있다. 그것은 운영하고 가동한다. 구체적이고 특정된 알고리즘을 그것이 재상영하는 그 중요한 행사를 그것이 기록했었던 뭐뭐 동안에 그 전날 그리고 점점 점점 옮겨놓는다. 그것을 어디 어디로 더 효율적인 구획으로 우리의 기억의 역할, 수면이 하는 역할, 배우는 과정에서. 가장 초창기 시대 때부터 건강관리 서비스는 쭉 그렇게 되어져 왔다. 인식되어져 왔다. 가진다라고 두 가지 똑같은 측면을, 즉 다시 말하자면 병원에서 그냥 진료소에서 하는 치료, 그리고 공공의 건강관리. 고대 그리스 신화에서는 신, 어, 의학의 신 에스클리피오스라고 하는 어, 요 신이 가지고 있었다 두 명의 딸을, 하이제이라고 하는 딸과 그리고 파나시아라고 하는 딸. 딸이 그냥 만병통치약이네. 그 전자는 뭐뭐였다, 여신이었다, 예방 건강에, 어, 그리고 또 건강함의 여신이었다. 또는 위생의 여신이었다. 그리고 또 후자는 여신이었다. 치료 그리고 치유의 여신이었다. 현대 시대에서는 그 사회적인 우월성, 우세, 의학적인 전문성의 우세가 유발시켜버렸다. 치료, 아픈 환자들의 치료를 그림자를 드리우도록, 그러니까 어떤 것에 빛을 잃어버리고 볼품없게 만들도록 그런 예방적인 건강 관리를, 그 서비스를 제공받는 모모에 의해서 덜 영웅과도 같은 인물들, 위생공학자라든가 생물학자, 그리고 정부의 공공건강관료라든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질, 건강의 질, 그거를 인간이 즐기는 건강의 질은 모모 탓이라고 할 수 있다. 모모 덕분이라고 할 수 있다. 어디에 기인한다니까. 그것 때문이다라고 할 수 있다. 덜 이것 때문이다. 외과 수술적인 솜씨가 좋음, 음? 솜씨가 좋음 또는 뭐 기민함, 혁신적인 의약, 약의 제품들, 그리고 또 생물공학적인 장비들, 뭐보다는 즉 덜 기인이니까 여기 더 기인한다. 그 이용 가능성이 더 기인하는 거다. 사실상 공공의 위생, 하수관리, 그리고 서비스들, 그게 통제하는 공기오염을, 식수를, 도시소음을, 음식을 인간의 섭취를 위한 인간의 권리, 가장 높은 수준으로 달성할 수 있는 건강의 표준, 여기에 대한 인간의 권리는 의존한다. 공공건강관리 서비스에 결코 못지않게 의미한다. 응? 의, 의지한다. 어디에? 기술, 장비, 의사, 그리고 병원의 공공의 건강관리 공동 주인공이다. 조연 배우가 아니다. 칼 구스타프 로스비는 그중 하나였다. 집단 중 하나였다. 저명한 스칸디나비아 출신 연구자들, 그 사람들이 일을 했었던 누구누구와 노르웨이 출신의 기상학자 빌헬름 베르케네스라는 사람, 아, 대학교에서, 벌건 대학교에서, 벌건 대학교니까 이제 파란색으로 뭘 만들면 안 되겠네. 죄송합니다. 아, 성장하다가 스톡홀름에서 로스비는 받았다. 전통적인 교육을. 그는 획득했다. 학위를 수리물리학에서.
어, 대학교, 스톡홀름 대학교에서 천구백십팔 년. 그런데 그 이후에 들은 다음에, 강연을 들은 다음에, 베르키네스의 강의를 들은 다음에, 그리고 명백하게 지루해했다. 스톡홀름을. 에, 그는 이동했다. 새로 설립되어진 지구물리학 연구소 벌건에 있는. 천구백이십오 년 로스비는 받았다. 장학금을 받았다. 스웨덴 미국 재단으로부터. 그래서 미국으로 가게 되었다. 거기에서 그는 합류했다. 미국 기상국에. 기초를 두었는데, 부분적으로 어디 어디에 기초를 두었는데 그의 실용적인 경험에 날씨 예측에 대한 로스비는 되었다. 지지자가 되었다. 아, Polar Frontier 아, Theory라고 하는 뭐 극전선 이론이라고 하는 거. 근데 그것은 설명한다. 사이클론의 순환을 설명한다. 사이클론이 점점 발전하고 커지는 그 경계선에서 뭐뭐 사이의 따뜻하고 차가운 공기의 기단 그 사이에서. 천구백사십칠 년 로스비는 받아들였다. 그 직위를, 어, 연구소 직위를, 어, 기상연구소. 근데 그것은 마련되어졌었다. 그를 위해 어, 대학교, 스톡홀름 대학교에서. 근데 거기에서 그는 남아있었다. 그때까지, 그의 사망할 때까지 십 년 이후의. 받았지 뭐. 노후 준비해야지.